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한 주의 출발이라 좀 많이 매매가 좀 까다로웠을 텐데 다들 잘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지수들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그렇다고 아주 나쁜 모습은 아니었고 마이너스 0.9, 마이너스 0.8 썩 좋은 편은 사실은 아니었죠. 아무쪼록 요즘 시장이 좀 불안불안하니까 지수 확인들 좀 잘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공략할 종목도 한번 봅시다. 자, 내일 공략할 종목 보기 전에 오늘 종목들 간단히 복귀 한번 해보지요. 오늘 좀 일찍 영상을 시작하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네오리진은 큰 흐름은 없었던 것 같고, 우진엔텍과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에도 나쁘진 않았죠. 우진엔텍도 시가 9% 출발해서 24%까지 올라갔으니까 웬만해서는 밥값 정도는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구조였고, 레이저옵텍은 그렇게 큰 수익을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진엔텍은 오늘 좀 나쁘지 않다 볼 수 있을 것 같고, HBL 제약과 생명과학도 역시 밥값은 준 것 같네요. 제약은 5% 정도 출발해서 시가 5%였죠. 출발해 17.4%까지 갔으니까 제약도 잘 준 것 같고, 생명과학은 그냥 그렇게 마친 것 같습니다. 인프라는 별 탈이 없었던 것 같고, 신성델타테크가 오늘 모습이 좋았죠. 고가가 20%까지 정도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렇죠. 20.8%, 시가가 플러스 0.8%였으니까 상당히 신성델타테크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얘네들 조금 큰 흐름 못 잡아줬고, 덕양산업하고 두올은 두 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두올 한번 볼까요? 두올이 시가가 2%대 출발했거든요. 12%대까지 올라갔으니까 10% 정도 수익은 깔끔하게 모았군요. 두올도. 덕양도 아침에 모습이 좋았던 것 같은데 저희들 잠시 봤는데 5%대에서 17%까지 갔으니까 12% 정도 나온 수익. 이것도 괜찮았던 것 같네요. 하임크 코리아 한번 볼까요? 하임크 코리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좀 밀렸군요. 시가에서 마이너스까지 밀렸다가 플러스 12% 올라갔네요. 이런 스타일은 나중에 보합을 치고 올라갈 때 들어간다든지, 안 그러면 시가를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해도 되죠. 오늘 KBI 플러그 에너지 이놈이 오늘 그 상한가를 말아줬죠. 상한가까지 말아주고 약간 0.2% 남은 한호가 남은 거를 이제 시간에 채워가지고 상한가를, 이것도 오늘 대박이었네요. 그죠? 젠백스 쪽은 그렇게 없었고, 에코앤드림은 그냥 밥값 정도. 예.
한 5% 정도 준 거 그런 느낌. 신규주 그룹에서는 오늘 이닉스가 좀 활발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았죠. 마이너스 3%에서 마이너스 9%까지 밀렸다가 플러스 16%까지 갔으니까 꼬나보고 있었다면 마이너스 3%대 시가요 돌파하는 이 지점만 공략해서도 충분한 수익이 나왔겠네요. 그죠? 그리고 포스뱅크 같은 것도 마이너스 3%에서 미끄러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7%까지 미끄럽군요. 이런 스타일의 종목들은, 신규주 스타일의 종목들은 꼬리를 말아줄 때 손을 잘 안 대는 게 좋거든요. 잘못 들어가면 애터지게 맞으니까 잘 기다려도 살아나면 시가에 들어가면 되거든요. 꼬리 안 잡아도 되거든요. 그렇게 보면 오늘 뭐 우진엔텍도 좋았고, 제약, 신성도 좋았고, 덕양 두올도 좋았고, 하잉크, 플러그도 말할 것 없고, 에코앤드림 신규주 나름대로 다들 종목이 좋았던 것 같네요. 자, 내일 공략할 종목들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은 신규주가 두 종목이 있죠. 스튜디오 3입과 신영스펙 10호. 이건 따로 많이 이런저런 말 달아봤자 필요가 없으니까 내일 아침에 분위기 따라서 프리미엄이 너무 세면 조금 조심스럽게 하시고 적당하다 싶으면 승부를 봐야 되겠죠. 이렇게밖에 말을 할 수 없는 것이 요즘 신규주들의 흐름이니까 이런니 좋니 저런니 좋니 말할 거는 못 될 것 같습니다. 두 개 잘 보시고 서로의 상관관계를 잘 따져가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것은 당일날의 모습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바꿔지기 때문에 단 한 가지 조심할 것은 프리미엄이 높을 때는 무리하게 승부는 걸지 마십시오. 그 점만 좀 지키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한빛 레이저 한번 봅시다. 시간에 4% 정도 올라 있습니다. 만일 내일 요즘에 종목들이 별 할 게 없으니까 근래에 신규주들이 좀 관심을 받는 형상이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. 시간에 4%대니까 4%대 호가 보면 한 10개 정도 되거든요. 4%대 안에서 한번 진입을 해서 승부를 보죠. 4%대 아래로 꺼지면 버린다는 전략으로 해주시고, HLB 쪽 애들은 내일은 바이오와 파나진을 한번 보죠. 오늘은 제약과 생명과학을 봤으니까 돌아가면서 한번 보죠. HLB 바이오가 시간 1.6%, 1.6%, 그리고 파나진이 시간에 1.6%, 둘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둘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, 형들을 잘 따라갈 수 있을는지, 좀 배반을 때릴 수 있는 힘이 있을는지 한번 보죠. 안 그러면 다시 또 제약을 다시 또 봐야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HLB나 흐름을 보면서 한번 합시다.
푸른저축은행이 요즘 힘이 좀 좋습니다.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금은 힘이 기가 살아서 좀 빵빵거리고 다니니까 관심 있게 보시고, 순전한 수급으로 가는 거니까 올라가면 챙겨 먹는 쪽으로 해야 돼요. 오늘 2%에 출발해서 26%까지 갔으니까 마이너스 2%에서 시간에 3% 출발하니까 조금 올라가더라도 이 꼬리가 상승을 하면 이 꼬리 근처에서 팔아먹는다는 전략. 이거는 아침에 꼬리가 달릴 수 있을 확률이 많으니까 시가부터 보합까지는 분할로 한번 대응을 해보고 보합을 깨면 도망 나온다는 전략만 유지하시면 됩니다. 이수 스페셜티는 요즘 엔캠의 흐름이 좋잖아요. 엔캠부터 한번 볼까요? 요즘 엔캠의 흐름이 좋습니다. 뭐 이것도 뭐 고민할 것 없죠. 아침 시가나 보합이나 뭐 1%대 정도에 잡힐 거니까 아침에 이런 식으로 싹 밀어줄 수도 있거든요. 시가에서 밀어주고 갈 수도 있는데 그런 점 항상 감안하시고, 밀어주면 손 떼시고 가만 보고 계시다가 보합을 깬다든지, 만약 1%대 들어갔는데 보합을 깼다 그럼 나와 있어야 되겠죠. 근데 가만히 보고 있는데 보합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더니 다시 시가를 돌파한다. 그러면 이 시가 돌파한 지점을 들어간다든지 계속 이 시가 도전하는 지점에서는 도전을 해줘야 되죠. 그 점만 지키시면 돼요. 그래서 엔캠은 그렇게 봐주시고, 이수스페셜 같은 경우에도 끼가 있습니다. 오늘 8% 정도 올랐는데 오늘 고점이 보면 13%였어요. 이것도 시가는 그리 높진 않을 겁니다. 가볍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가능성을 보시고 가능성이 없다 하면 뭐 보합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얼른 잘라버리고 버리십시오. 다음 엔캠은 말씀드리고 삼성 출판사 한번 볼까요? 지금 시간에 보면 메가 MD 같은 종목이 상한가를 가 있고 애니 능률 같은 종목들도 6% 올라가 있습니다. YBM넷도 4%, IB 김영은 3.6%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런 쪽 애들을 보시려면 메가MD를 필두로 해서 방금 말씀드린 능률, YBM넷, IB 김영 놓고 추종 매매를 하셔도 좋고, 약간 결은 떨어지지만은 삼성 출판사를 한번 보실 분들은 기술주로 한번 봐줄 수 있는 위치까지 왔거든요. 오늘 16% 정도 올랐죠. 그래서 내일 이놈은 좀 강해 보고 계시다가 26,000원 정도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 그때 한번 승부를 걸어본다. 뭐 아침에 시가 1%나 뭐 1, 2%안 잡히겠습니까? 그러면 1% 정도 더 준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승부를 한번 본다. 소룩스는 요즘에 왔다리 갔다리 잘하고 있어요. 요즘에 보면 전일에도 20몇 프로까지 올라가고 있죠. 올라갔죠. 한번 봅시다. 24%까지 시가 2% 출발했는데 일단 한번 봅시다. 아침에 시가가 낮은 걸 일부러 좀 골랐는데 시가가 낮으니까 뭐 보합 근처는 0%대 출발할 확률이 많겠죠. 역시 전략은 똑같습니다. 색깔이 파랗게 변하면 나왔다가 다시 시가를 회복할 땐 들어간다는 전략.
해성 TPC 오늘 8% 정도 올랐는데 모습이 나쁘지는 않습니다. 살려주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죠. 이놈은 조금 약간 검증이 필요하니까 약간 시가에서 1% 정도 돌파를 했을 때 들어가는 전략을 좀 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좀 보고 계시다가 거래량이 약하거든요. 그래서 시가가 얼마 잡히는 거 보고 1% 정도 돌파를 하면 들어간다. 미리 선방 때리지 마시고요. 다음은 신대양 제지. 신대양 제지는 기술주로 다 볼 법한 자리인데 자기들이 6,400에 딱 간을 맞춰놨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진입가 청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물량을 많이 넣고 있네요, 기관들이. 성문전자는 썩 그렇게 와닿지는 않아요. 와닿지는 않는데 시간에 3% 올려놓았지만 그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. 거래량이 30만 주밖에 안 된 애가 시간에 33%를 올릴 만한 어떤 건덕지가 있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기 때문에. 하지만 워낙 끼가 있는 놈이거든요. 성문전자가 이게 끼가 많아요. 그래서 한번 보자는 거니까 상승하면 챙겨 먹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. 1600원, 시가 1620원 딱 잘 잡아놨네요. 이거 가지고만 하죠. 3%대 안에서만 논다라는 거죠. 이닉스하고 드림인사이트는 묶어서 볼 텐데요. 드림이는 조금 소외받는 느낌이에요. 드림이 좀 소외받는 느낌이라 쉽사리 반등세를 일으켜 줄 것 같지 않은 모습입니다. 하지만 지금 요 근래의 종목 중에 이제 아직까지 나름대로 반등을 일으켜 주지 않는, 한 번이라도 이게 올려주지 않은 요밖에 없단 말이에요. 어제 제가 근래 신규주들 그룹들 보라 해가지고 현대힘스도 오늘 상가까지 갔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혹시 모르니까 드림인사이트 좀 잘 봐주시고, 이닉스는 시간에서 상한가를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같이 막 곁들여서 본다는 마인드로 봐주시고, 한번 파동을 주고 눌림을 줄 때 들어가는 전략도 좋을 것 같고, 아침에 시가가 과도하게 높지 않다면 8, 9%에서 잡힌다면 그 정도의 선상에서는 한번 타이밍을 한번 끊을 수 있다 라고 볼 것 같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죠. 그리고 어쨌든 내일은 신규주 쪽에 관심이 많이 몰릴 텐데 매매하실 때 조심하시고, 아무리 좋다 좋다 해도 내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야 좋은 거지 저거들끼리 좋으면 아무 필요가 없는 겁니다. 꼭 그 점 잊지 마시고 내일도 매매하실 때 조심스럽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 항시 원금은 소중한 겁니다. 여러분의 자금도 소중한 거고요.
상한문 팀들은 오늘 매매한 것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매매되었죠. CCS가 다시 인상을 갖는 바람에 상한가 수익도 좋고 데이 수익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또 내일은 내일대로 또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실타래 풀어나가듯이 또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. 내일도 화이팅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.